자, 이번 시간은 제곱근의 성질입니다. A가, 루트 속에 A가 항상 양수인 경우만 다루겠습니다. 루트 A의 전체 제곱인데, 전체 제곱인 경우에는 루트랑 제곱하고 사라져서 A가 나와요. 마이너스 루트 A의 전체 제곱인데 마이너스를 제곱해도 사라지고 마이너스 사라지고 루트도 제곱하면 사라집니다. 따라서 A가 나와요. 즉 루트 A를 전체 제곱하게 되면 A가 나온다. A가 된다. 예를 들면 루트 6의 전체 제곱은 6이 나오고 마이너스 루트 6의 전체 제곱은 6이 나옵니다. 2번 이번에는 제곱이 루트 속에서 제곱인 경우, 즉 루트 a 제곱인데 루트 a 제곱은 a가 양수냐 음수냐, 이 a가 양수인 경우에는 그대로 나와요. 하지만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 즉 마이너스 a가 이번에는 음수가 됩니다. 음수인 경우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부호가 반대로 나와요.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즉 계산해 보니까 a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건 뭐냐, 루트 안에 전체 제곱인 경우에는 양수인 경우는 부호가 그대로, 부호가 그대로, 부호가 그대로. 루트 안에 음수인 경우는, 제곱되어 있는 경우는 부호가 반대로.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봅시다. 루트 6의 제곱은 양수니까 그대로 6이 나옵니다. 루트 안에 빼기 6의 제곱은 여기 얘가 음수죠. 음수인 경우는 부호가 반대로, 즉 6이 나오는 겁니다. 되겠죠? 자, 필수예제 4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루트 안에 제곱이냐 루트 밖에 전체 제곱이냐의 문제가 되는데, 필수예제 4번 4번에 1번 루트 7의 전체 제곱이죠. 따라서 얘는 7이 나옵니다. 바로 없어집니다. 루트랑 제곱하고. 2번 얘도 마이너스 루트 0.8의 전체 제곱이죠. 전체 제곱인 경우에는 마이너스와 루트도 같이 없어져서 답은 0.8이다.
얘는 마이너스 루트 5의 전체 제곱인데 괄호가 루트 5 부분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하고 제곱만 사라지고 밖에 마이너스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5가 됩니다. 4번 이번에는 루트 안의 제곱인데 루트 안의 제곱은 제곱되어 있는 부분이 양수냐 음수냐를 잘 봐야 되는데 이 3이라는 애가 양수죠. 따라서 얘는 부호가 그대로 3 그대로 나옵니다. 5번 루트 빼기 11의 전체 제곱은 빼기 11이 음수잖아요. 음수니까 부호가 반대로 따라서 11이 나올 겁니다. 우선은 6번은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인데 루트 2의 제곱을 먼저 계산하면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서 2가 되는데 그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되겠죠? 6번 하겠습니다. 유제 6번. 1번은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루트 10의 전체 제곱인데 이 제곱이 마이너스랑 루트까지 같이 제곱되어 있으니까 요까지는 없어지지만 요 앞에 마이너스는 제곱에 영향을 안 받는 부분이에요. 따라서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2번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의 전체 제곱, 얘는 전체 괄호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까지 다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답은 3분의 1이 나오는 거예요. 자, 3번 마이너스 루트 13의 전체 제곱, 전체 제곱은 여기까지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3이 됩니다. 4번 루트 마이너스 0.4의 전체 제곱은 얘는 루트 안의 제곱이죠. 그리고 얘가 음수가 됩니다. 음수인 경우에는 부호가 반대로, 그래서 0.4라고 적으면 됩니다. 5번 마이너스 루트 9의 제곱, 우선 마이너스 루트 9의 제곱을 먼저 계산하면 얘는 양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9가 나오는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9라고 적으면 됩니다. 6번 루트 속의 제곱인데 우선 얘 안에 있는 얘를 계산하고 난 다음에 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가 되고, 그리고 얘가 음수니까 요 안에 있는 요 부분이 음수죠. 요 부분이 음수가 되기 때문에 부호가 반대로 나와요. 부호가 반대로 나오기 때문에 5분의 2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5분의 2라고 적으면 됩니다. 필수예제 5번 우선 전체 제곱이냐를 먼저 보면 얘는 전체 제곱이죠. 전체 제곱이니까 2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루트 3의 전체 제곱이니까 얘는 3이 나올 거예요. 답은 5가 됩니다. 2번은 루트 3의 제곱, 안에 있는 제곱이죠. 근데 3이 양수가 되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3. 요 빼기는 원래 있던 빼기입니다. 원래 있던 빼기. 거기다가 루트 마이너스 5의 제곱인데 얘가 음수가 됩니다. 음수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와야 되죠. 더하기 5. 즉 3 빼기 5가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2가 될 겁니다. 3번 루트 4의 제곱은 양수죠. 4가 양수니까 4 그대로 나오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6의 전체 제곱이니까 밖에 제곱이죠. 따라서 6이 나옵니다. 두 개 계산하면 24. 4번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인데 이 마이너스 2가 음수죠. 음수니까 부호가 반대로 해서 2가 나올 거고요. 나누기 루트 3분의 2의 전체 제곱인데 3분의 2가 양수죠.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나올 겁니다. 3분의 2. 얘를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치면 답은 약분하니까 답은 3이 나옵니다. 유제 7번 계산을 해보면 얘는 루트 5의 전체 제곱이니까 5가 될 것이고 요 마이너스는 그대로 있던 겁니다. 마이너스. 거기다가 마이너스 루트 7의 전체 제곱이니까 얘는 마이너스랑 루트랑 사라져서 제곱하고 사라져서 7이 나올 거예요. 따라서 마이너스 2가 답이 됩니다. 자, 2번 루트 12의 제곱, 12가 양수죠. 양수니까 그대로 나옵니다. 나누기 루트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은 음수잖아요. 음수는 부호가 반대로 바뀌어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더하기 3. 12 나누기 3이 나오겠죠. 따라서 답은 4가 됩니다. 3번 루트 36은 우선 뭐의 제곱인지부터 먼저 찾아야 돼요. 6의 제곱이 될 거예요. 근데 6은 양수니까 그대로 6이 나오겠네요. 6이 나올 거예요. 따라서 6 더하기 루트 7의 제곱, 7은 양수니까 그대로 7. 빼기는 원래 있던 빼기입니다. 빼기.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2.5를 전체 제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랑 루트랑 사라지고 제곱하고 사라집니다. 따라서 2.5.
13에다가 2.5를 빼면 13에다가 2.5를 빼봐요. 얼마 나오는지. 5, 0, 10.5가 나오겠죠. 10.5. 4번 마이너스 루트 8의 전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랑 루트랑 제곱하고 다 사라져서 8 나오고 곱하기 루트 0.5의 제곱인데 0.5가 양수 따라서 0.5 빼기 루트 9는 또 계산해야 되겠네. 루트 9. 루트 9는 얘는 계산하면 루트 3의 제곱입니다. 즉 얘는 3이 나오겠죠. 3 나누기 루트 4분의 3이 전체 제곱인데 4분의 3이 양수네. 양수니까 그대로 4분의 3. 자, 8 곱하기 0.5는 4가 될 것이고 3 나누기 4분의 3은 3 곱하기 3분의 4 약분 하면 4가 되죠. 3, 4 빼기 4가 나오겠네. 답은 그래서 0이 만들어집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